골프 동호회 회원들을 도박판에 끌어들여 십억 넘게 챙긴 일당이 붙잡혔는데요.
그 많은 돈을 어떻게 뜯어냈나 봤더니 마약류를 탄 음료수를 먹이는 수법이었습니다. 이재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에서 상대방이 공을 치러 나가자 다른 일행이 몰래 종이컵에 약물을 넣습니다. 자리로 돌아온 남성은 아무것도 모르고 컵 안에 음료를 마십니다. 음료에 섞은 건 로라제팜이라는 진정작용을 하는 마약류로 정신이 몽롱해지고 짧은 기억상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저도 모르게 계속 공이 제 방향대로 안 가더라고요. 저녁에 오다 보면 기억이 안 나요.
이 사기도박단은 골프장과 스크린 골프장 등지로 피해자를 불러내 약물에 취하게 한 뒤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골프를 치고 나서는 식당 등으로 다시 데려가 많게는 한 판에 오천만 원에 달하는 카드 도박판을 벌였습니다. 약물에 취한 피해자 두 명이 육십여 차례에 걸쳐 모두 십억 오천만 원을 뜯겼습니다. 수상하게 여긴 피해자가 스크린 골프장 천장에 설치한 씨씨티비에 범행 장면이 찍히면서 덜미가 잡혔습니다.
내기도박 하다가요. 자꾸 져가지고 사기도박 하게 됐습니다. 죄송하고요. 잘못했습니다.
경찰은 사기도박을 벌인 서른여섯 살 박모 씨 등 일당 네 명을 상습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욱입니다.